Hola. 이게 병아리콩이에요. 병아리콩. 어젯밤에 불려놨거든요. 물을 조금만 넣고 통소금 한 꼬집만 넣고 압력에다가 1분, 딱 1분만 쪼아줍니다. 올리브오일, 후추, salt. 가지 샐러드예요. 가지 샐러드. 이렇게 해서 오븐에다가 20분만 구워주는 거예요. 20분. 병아리콩이 1분만 삶으면, 1분만 삶으면 이렇게 싹 물러져요. Virgen olive oil 한 움큼, 식초 두 움큼. 보이나요? 오일, 식초 3분의 1, 3분의 2, 머스타드 1티, 오레가노 2티, 레몬, 소금 poquito, un 꼬집, 후추 조금. 자, 이제 흔들어 줍니다. Wow, 너무 맛있어요. 짠! 지금 뜨거우니까 조금만 식혀야 됩니다. 이게 여기다 이걸 투하해 주세요. 100g 삶은 파스타 이것도 여기다 투하해 주시고 마지막 소스를 뿌리시고 이걸 믹스해 줍니다. 와, 맛있겠죠? 이게 밥입니다. 밥. 이게 샐러드로 먹는 것도 되지만 다이어트 하신 분들 이게 한 끼 밥 돼요. 밥.
간을 볼게요. 너무 행복해. 너무 맛있어. 아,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맛있겠죠? 진짜 맛있어요. 와, 가지 샐러드.